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뷔가 작품 세계에 영감을 주는 예술가들의 뮤즈로 꾸준히 꼽히고 있는데요. 최근 화가 신상철 씨가 자신의 전시회 기억의 지층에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겹겹이 쌓아 비틀즈의 존 레논, 퀸의 프레디 머큐리, 그리고 방탄소년단 뷔의 모습을 그린 작품을 전시해 화제를 모았는데요. 그는 세계적인 가수들의 모습을 통해 한글의 우수성과 예술성을 알리고자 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신상철 씨는 뷔의 그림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공개를 했고 폭발적인 호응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BTS V 수천 명이 좋아합니다. 믿어지지 않는다 등의 해시태그로 기쁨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도 방문한 팬들과 함께 뷔의 그림 앞에서 찍은 사진들을 공개하며 많은 격려와 여러 작품의 주문이 있어서 감사한 전시였다라고 밝혀 보는 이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했습니다. 코리아부와 올케이팝은 뷔가 예술가들의 뮤즈가 된 것이 처음이 아니며 화가뿐만 아니라 가수, 작곡가, 사진작가 등에게 영감을 준 모두가 사랑하는 글로벌 아이콘이자 뮤즈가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감성적인 화풍이 특징인 화가 킬드런 또한 아름다운 뷔의 모습을 자신만의 화풍으로 신비롭게 구현해 큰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뿐만 아니라 지난해 레고 브릭 아티스트 김학진 작가는 포브스 코리아의 방탄소년단 레고 아트 월 제작 비하인드 인터뷰에서 뷔는 잘생김이 뿜어져 나오는 얼굴의 음영 때문에 가장 손이 많이 갔던 작업이라고 밝히기도 했었죠. 앞서 인형 리페인팅 작가인 김태기는 방탄소년단의 아이돌 한복 버전의 뷔 인형을 제작해 전시한 바 있습니다. 잘생겨야 되고 또 귀여워야 되고 모든 걸 다 갖춰야 된다. 미모를 다 담기가 힘들다며 무려 육 개월간의 긴 제작 기간을 거쳐 완성한 스토리를 전하기도 했었고, 이외에도 독보적인 아우라를 지닌 뷔는 화가 알레한드로 비질란테, 사진작가 홍장현씨, 샘 다메섹을 비롯해 뮤지션, 영화감독, 패션 디렉터 등등 다양한 분야에서 영감의 원천으로 항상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어제 말씀을 드렸던 소식의 연장선인데요. 뷔의 연기, 퍼포먼스에 이어 음악 분야의 개인상이 추가가 되면서 멀티 엔터테이너로서 개인 역량이 두각을 나타내 꾸준하게 해외 팬분들의 관심까지 사로잡고 있는데요. 뷔는 최근 제칠 회 이천이십 에이판 스타 어워즈에서 음반 부문 베스트 오에스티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수상의 영광을 안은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의 오에스티 Sweet Night는 뷔가 직접 가창을 하기도 했고 작사와 작곡, 프로듀싱까지 참여한 all 자작곡인데요. 또한 뷔는 이천십팔 년 제십삼 회 순피 어워즈에서 케이비에스 드라마 화랑 단 한 편의 드라마로 최우수 아이돌 배우상을 수상하기도 했었습니다. 화랑 제작자 박성애 대표는 바쁜 스케줄 탓에 초반부터 죽는 설정으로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아쉬움을 토로한 바 있는데, 주인공급의 분량이 아니었음에도 뷔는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한류 드라마 팬들을 케이팝으로 끌어들이는 견인차 역할까지 해냈습니다. 일본 유명 패션 매거진 제이제이는 한국 드라마 꽃미남 배우 탑쓰리에 뷔를 손꼽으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완벽 사로잡은 매력을 평했으며, 필리핀 최고 음악 채널 엠아이엑스는 배우 김태형의 컴백이 시급하다는 내용의 기사를 통해 드라마 팬들의 오랜 기다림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뷔는 이천십구 년 제십사 회 숨피 어워즈에서 솔로곡인 Singularity로 베스트 안무상을 수상하며 미국 뉴욕타임즈, 영국 가디언지 등의 이천십팔 베스트 트랙 등 평단의 역대급 호평에 이어 명품 퍼포먼스로도 인정받기도 했었는데요. 후보에 오른 경쟁작들은 모두 그룹 곡이었던 것을 감안한다면 방탄소년단의 퍼포먼스를 대표하는 무대로서 뷔의 솔로곡인 Singularity가 후보로 선정이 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었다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미국 최대 공영 방송국인 피비에스는 Singularity가 미국의 일반 대중들을 사로잡은 이유로 뷔의 매혹적인 목소리 톤, 독특하고 분명한 방식의 음악적 접근, 시각적으로 황홀한 퍼포먼스 스타일을 꼽은 바 있으며, 뷔는 오에스티상 추가로 드라마, 무대, 안무를 포함해 각기 다른 세 분야에서 개인상을 수상하며 완성형 아이돌로서 빼어난 개인 역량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이는 방탄소년단 멤버로는 당연히 최초이며 향후 솔로 커리어에 대한 무한한 가능성을 제시하는 괄목할 만한 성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조각 같은 미모와 믿고 보는 라이브 퍼포먼스로 인도네시아를 그야말로 평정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이십오일 인도네시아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인 토코페디아 티비쇼에 출연해 인터뷰와 함께 다이너마이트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이날 역시나 변함없이 조각 같은 미모에 단정한 헤어스타일을 한 뷔는 부츠컷 팬츠와 단추를 살짝 푼 셔츠를 착용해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룩으로 색다른 무대를 꾸몄습니다. 같은 곡이라도 다른 무대를 보여주기 위해 늘 노력한다고 말하던 뷔는 이번 무대에서도 완벽하게 입증해냈는데요. 뷔는 아이돌의 교과서라는 수식어를 스스로 증명하듯 다채로운 표정 연기와 동선이 많은 안무에도 흔들리지 않는 음정, 그리고 저음과 고음을 완벽하게 넘나드는 다이나믹한 멜로디에도 안정적인 가창력을 뽐내며 믿고 듣고 보는 완벽한 무대를 펼쳤습니다. 보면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오는데요. 뷔가 퍼포먼스가 끝난 이후 토코페디아 공식 브랜드 홍보대사답게 쇼핑은 오직 토코페디아에서 라는 멘트와 함께 사랑스러운 표정으로 엔딩 요정의 면모를 뽐내 시청자분들의 뜨거운 호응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이에 토코페디아 공식 계정에서도 보라색 하트와 함께 뷔의 엔딩 장면을 언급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또한 짤막한 예고 영상에서 뷔는 저스틴 비버의 곡 홀리 중 일부를 감미롭게 불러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앞서 뷔는 방송 출연 예고 영상을 통해 우리를 보고 싶었나요? 라는 사랑스러운 인사말을 전하며 인도네시아 팬들을 뷔 아리에 빠뜨리며 폭발적인 화제를 모은 바 있는데요. 방송이 끝난 이후 인도네시아 현지인들이 왼쪽에서 세 번째 사람이 누구냐, 너무 잘생겼다, 엄마가 푹 빠질 정도로 뷔는 잘생겼다 등의 글을 뷔의 사진과 함께 게재하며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또한 뷔는 일본 트위플 유명인 랭킹의 멤버 중 가장 높은 순위인 오 위에 오르며 화제성을 입증하기도 했습니다. 방송을 시청한 팬분들은 태형이 인도네시아까지 사로잡았다, 어디까지 갈 거니? 태형이 미모에 한번 반하고 음색에 한번 반하고 무대에 또 반한다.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다.
태형이는 가는 곳마다 꼭 그 나라 언어로 말하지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다. 태형이 목소리에 귀가 녹는다 녹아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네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미모가 돋보이는 설 인사를 전했는데요. 지난 이십육일 유튜브 바디프렌드 컴퍼니 채널에는 설날 인사 올립니다. 모두 건강한 이천이십일 년 되세요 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영상 속에서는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올 설에는 그 어느 때보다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는 그런 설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며 설 인사를 전했습니다. 멤버들은 캐주얼한 차림과 정장 차림으로 영상에 등장했는데요. 여기서 뷔는 카키색 니트를 입고 정돈된 헤어스타일을 한 채 제 품에 앉은 포즈로 등장했는데요. 그는 한 손으로 턱을 받친 채 지그시 미소를 지으며 카메라를 응시해 팬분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영상 게재 직후 태형 너는 너무 귀엽다, 바디프렌드 감사합니다, 태형이 미모 짱이다 등의 댓글을 다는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